아침을 맛있게 먹기 위해 사람 없는 시간에 수영하러 왔습니다.
뭐 수영 안 해도 지금 당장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사람들이 많이 없네? 일 킬로미터만 하고 가자.
배고파!
오늘 운동 끝. 일 킬로미터 달성. 밥 먹으러 가자. 한라산뷰.
계란 까줘. 갑자기 라면 땡겨가지고 둘 다 라면 사오.
어. 수영하고 나면 라면이 진리 아이가.
수영 사실 하도 안 했음.
저 밑에 좀 많이 든 거지.
뷰가 짱이네.
힘드냐? 장수현 선수 힘드냐? 빡세게 해.
우리 관자놀이가 부신가 봐요.
음. 허리 펴고 허리 펴고 잡아 당겨. 힘들어? 한 시간 뒤에, 한 시간 뒤에 물어 가자.
배고파. 배고파 죽겠어. 밀착 취재. 아까 힘 좀 똥 나올 것 같다며.
아직 기 모으고 있는 중이다.
<laughs> 그러면 또 푸드덕거리겠네. 그러면 뉴스 나오는 거 아이가? 그랜드 하얏트에서 비둘기 출연. <laughs> 사랑해.
손잡이 잡아야지, 이 사람아. 그래. 야매로 하냐? 똑바로 해라. 지켜보고 있다. 힘차게 흔들어라. 배고파. 밥 먹으러 가자. 어. 배고파, 배고파. 맛있는 뷔페를 위해서
점심도 안 먹었어.
어, 헬캉스 제대로 하고 간다.
자기도 뭐 안 먹었어? 저녁에?
안 먹었어.
짱이네.
어. 지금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. 가자. 오늘 제대로 오늘 뷔페 도장 깨보자.